안녕하세요. 너 혼자 아는 비자이민 정보 채널 나도간다 캐나다입니다. 이번엔 캐나다에서 공부도 하고 취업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비자를 소개해드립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죠? 이 영상의 제목을 보셨을 테니까요. 바로 워킹홀리데이 비자입니다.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아무나 받을 수 있는 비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너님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님은 한국인이고 만 18세에서 31세 미만이고 여권을 가지고 있거나 여권 정도는 만들 수 있으며 범죄를 저지른 적도 없고 또 몸이 아프지 않을 테니까요. 만약 너님이 위의 상황에 해당이 안 되고 캐나다는 절대 가고 싶지 않으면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지 마세요. 시간 낭비니까요. 캐나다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1년 동안 마음껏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할 수 있는 워킹비자 겸 학생비자입니다. 게다가 정해진 고용주나 정해진 학교에서 공부나 일을 하지 않고 자유롭게 학교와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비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1년 동안 마음껏 공부와 일을 하고 여행을 하면서 캐나다를 경험해보라는 취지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협약을 맺은 나라들은 서로 워킹홀리데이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 나이 제한이 있으며 또한 평생에 한 번밖에 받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신청할까요? 워킹홀리데이 신청 절차는 두 가지 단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캐나다 이민국 웹사이트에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등록을 마치고 기다리면 신청을 할 수 있는 초청, 즉 Invitation to Apply를 받게 되십니다. 그리고 나서 정식으로 신청 서류들을 준비해서 신청을 하시게 됩니다. 지금부터의 영상은 워킹홀리데이를 직접 신청하는 방법을 보여드립니다. 직접 따라하셔서 꼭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손에 넣으세요. 이제부터 등록 절차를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인의 프로필을 화면에 보이는 웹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만드셔야 합니다. Continue to GCKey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Sign up 버튼을 눌러주시면 웹사이트 사용에 대한 동의와 주의사항이 나옵니다. 읽어보신 후 I accept 버튼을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아이디를 선택하신 후 Continue 버튼을 눌러줍니다. 패스워드 잃어버릴 때를 대비해서 질문과 답들을 입력해 줍니다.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Continue를 눌러주세요. 신청하는 포탈의 사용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I accept 버튼을 눌러줍니다.
지금까지는 프로필을 만드는 절차였습니다. 이제부터는 account를 생성할 차례입니다. Given name의 이름, last name의 성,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빈칸에 알맞게 적어주시고 영어 혹은 불어 중에 더 편한 언어를 선택한 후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번에도 패스워드를 잃어버렸을 때를 대비해서 원하는 질문과 답을 적으신 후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보이시는 화면에서 본인이 워킹홀리데이 비자 혹은 다른 캐나다 비자를 신청하기 위한 온라인 account 화면입니다. 아래에 보시면 Apply to Come to Canada라는 링크를 클릭합니다. 자, 이제 reference code를 신청할 차례입니다. 화면 제일 아래에 IEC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라 여권 선택에서 KOR을 선택하시고 현재 거주지 코리아를 선택한 후 생년월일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Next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해당 사항이 없으면 No를 선택한 후 Next를 눌러줍니다. 거주국가 선택에서 한국을 선택한 후 Next를 눌러줍니다. 인턴십이 포함된 학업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Yes, 아니라면 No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Next를 눌러줍니다. 캐나다에 이미 고용주가 있으면 Yes를 클릭하시고 아니면 No를 클릭해주세요. 아래 질문은 현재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다면 Yes, 아니면 No를 선택하신 후 Next를 눌러줍니다. 워킹홀리데이 카테고리가 보이시면 Continue를 눌러주세요. 여기서부터는 상세 정보를 입력합니다. 지원자의 상세 정보 Continue Form을 클릭합니다. 성과 이름을 입력하시고 Next를 눌러주세요. 생년월일과 출생국가, 출생도시, 성별을 선택하시고 Next를 눌러주세요. 혼인 여부를 선택하시고 Next를 눌러줍니다. 여권 번호를 두 번 입력하시고 여권 발급일과 유효기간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Next를 눌러줍니다. Validate 버튼을 눌러주시고 Save and Exit 버튼을 눌러줍니다. 연락처 정보를 입력하기 위해 Start Form 버튼을 눌러줍니다. 영어와 불어 중 원하시는 언어를 선택하시고 Next를 눌러줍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고 Validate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Save and Exit 버튼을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상세 정보를 입력하기 위해서 Continue Form을 눌러줍니다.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지원하기 위해서 Yes를 선택하시고 Validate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Save and Exit 버튼을 눌러줍니다. 모든 것이 complete 하다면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신청에 관한 법적인 안내문을 확인하신 후 동의를 선택해주세요. 다시 한번 이름과 성을 입력하신 후에 이전에 만드셨던 보안 질문에 답하시고 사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전자서명을 할 차례입니다. Transmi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캐나다 워킹홀리데이 등록 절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초청장을 받은 후에 두 번째 신청 절차는 다음 영상을 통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하시다가 모르는 부분이 생긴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살과 피가 되는 캐나다 이민 비자 정보를 누구보다 빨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